안녕하세요. 미래에서 온 엄마 김보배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토드 로즈라는 교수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이 토드 로즈 교수는 하버드 대학의 교수이자 발달 심리학 전문가입니다. 그의 유명한 저서로는 나는 사고뭉치였습니다. 그리고 평균의 종말이라는 두 가지 책이 있고요. 평균의 종말은 최근에 나온 책인데 이 책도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고요. 네, 보스턴 지역의 지역 신문에서는 보스턴 지역에서의 가장 똑똑한 사람의 한 명으로서 이 토드 로즈 교수를 지명했다라고 합니다. 네, 그런데 이 교수에 대해서 왜 이야기를 하려고 하냐면요. 사실 이 교수의 어린 시절이 굉장히 특별해요. 초등학교 시절에서부터 중고등학교 때까지 이 토드 로즈는 굉장히 열등생이었다라고 합니다. 심지어 토드 로즈 교수는 고등학교 때 어떤 그런 성적 부진이 너무 심각한 수준에 이르러서 결국에는 중퇴를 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해요. 학습에 대한 학습 의욕, 동기의 문제도 있었고 실제로 그것이 행동적으로 나타났기 때문에 학교를 그만둘 수밖에 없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어떻게 하버드대의 교수가 될 수 있었을까요? 우리가 그냥 생각해보면 하버드대는 정말 약간 넘사벽이잖아요. <laughs> 넘을 수 없는 그런 산처럼 느껴지는 아이비 리그에서도 정말 최고의 대학. 그런데 고등학교 때까지 중퇴를 할 정도로 학습 부진을 겪었던 이 문제의 학생이 그곳의 교수가 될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거는 정말 대단한 일인 것 같아요. 이 토드 로즈 교수는 고등학교를 중퇴한 이후에 좋은 멘토들을 만났다라고 해요. 좋은 멘토들이 그의 어떤 잠재력이라든지 가능성에 대해 지속적으로 인정해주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결국에는 하버드 대학에서 석사 박사까지 완수를 한 다음에 발달심리학 교수로 임용이 되었다라고 하는데요. 이분이 쓴 책 중에 평균의 종말이라는 책에 대해서 살펴보면 이거는 약간 평균이라는 것이 어떤 의미인가에 대해서 질문을 던지는 책이에요. 평균보다 좋으면 좋은 삶이고 평균보다 낮으면 열등하다라는 의미로 여겨지는데, 과연 이 평균의 의미는 뭘까? 많은 사람들에게서 얻은 그런 평균값을 도출하고 이 평균으로 아이들을 이 잣대로서 재단을 하는 게 맞냐, 이런 질문을 하고 있어요.
절대적인 대표값과 그런 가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개개인의 특성과 기준이 중요하다, 이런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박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은 비교하지 말자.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거예요. 왜 다른 아이들은 다 앉아서 먹는데 너는 앉아서 못 먹어? 왜 다른 아이들은 학교에서 오자마자 숙제를 하는데 너는 왜 숙제를 못해? 옆집에 누구는 수학 80점은 항상 맞는다는데 왜 너는 80점을 못 넘어? 80점이 평균이야. 그 정도는 해야 돼. 그걸 못하면 네가 바보인 거야. 혹시 그런 평균에 대한 생각을 가지고 있진 않은가? 우리가 이렇게 비교하는 습관 안에는 그래도 어떤 평균, 그런 표준 이런 거에 대해서 지향을 하는 엄마들의 최소한 중상위권은 해야 된다라는 그 마음이 있지 않나 싶어요. 비교하지 않는 연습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단순히 학습의 결과, 평가, 점수 이런 것들만으로 아이들의 잠재력을 평가하고 내 아이가 훌륭하다, 우수하다, 모범생이다 이런 거에 대해서 평가를 할 수 있는 충분한 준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런 점수에만 너무 생각을 하거나 아니면 어떤 표정적인 행동에만 너무 초점을 맞추지 말고 때로는 그냥 내 아이를 있는 그대로 바라봐주면서 내 아이의 개인적인 특성 그리고 개인적인 장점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어떨까 해요. 그리고 아이가 어릴 때 좀 학습 능력이 떨어진다든지 동기가 부족한다고 생각이 들면 다양한 영역에서 한번 살펴보세요. 혹시 국어나 수학만 그런 건 아닌지, 음악이나 미술을 좋아하는 건 아닌지, 국어를 가르치는 선생님의 평가와 또 미술을 가르치는 선생님의 평가, 내 아이에 대한 평가는 다를 수 있잖아요. 꼭 한 전체적으로 국영수가사를 다 잘해야 된다는 생각을 버리고 내 아이가 잘하는 분야 그거에 대해서 초점을 맞춰서 내 아이의 잠재력과 가능성을 본다면, 그러니까 평균을 버리고 내 아이를 기준으로 해서 바라본다면 조금은 다르게 내 아이를 평가하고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비교하지 말자. 그리고 두 번째는 내 아이만의 잠재력을 믿자. 토드 로즈 박사의 생애를 살펴보면서 이런 두 가지의 가르침을 얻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어린 시절 굉장히 학습 부진아로 열등생이었지만 성인이 되어 자신의 하고 싶은 공부의 방향성을 찾고 하버드 대학의 교수가 된 토드로즈 박사의 이야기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미래에서 온 엄마였어요. 안녕.